제가 여러 교회에서 교제하는 가운데 정말 힘든 분들이 많이 계셔요. 예. 자기 생활 보면 자기가 다 어렵죠. 더 어려운 분도 있습니다. 모교회 자매님은 첫째 아이가 장애로 태어났습니다. 근데 그런 가운데서 나름대로 믿음 생활하면서 하나님의 뜻이 있겠지. 또 그 가운데서 또 생활을 했어요. 둘째를 가졌는데 둘째가 태어났어요. 첫째보다 더 장애가 태어났어요. 그래도 참았습니다. 셋째를 가졌어요. 왜냐? 장손 집안의 맏며느리였어요. 딸 둘이 그랬습니다. 마지막 셋째 딸을 낳았는데 더 장애예요. 그 가운데서 인생의 공고함 속에서 말씀을 듣고 구원받으셨어요. 남편은 우울이 심해서 가지고 정상적인 생활하기가 어려워요. 근데 감사함으로 그 세 딸 간수하면서요, 임원하시면서 열심히 생활하셔요. 장애가 아이가 3명이나 있으니까 나라에서 도움을 줍니다. 생활보조원을 붙여주잖아요. 그 보조원마다 다 전도를 하셔요. 말씀 듣게 하시는 거예요. 본인이 더 간수하고 말씀 듣게 시간 내주고. 근로에서 전도해서 구원받은 분이 또 있어요. 그런데 너무나 감사하는 거예요. 그뿐 아닙니다. 우리 창세기 1장에 보면은 아침이 먼저예요? 저녁이 먼저예요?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이렇게 해서 천지를 창조하시는 순서가 나와 있습니다. 저녁이 뜻하는 게 무엇일까요? 우리는 인생의 어두움의 터널 속에 지나갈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게 끝이에요. 예? 지나가다 보면 무엇이 나와요? 빛이 나오는 거예요. 그 많은 수많은 자매님들, 형제님들 간증 속에 정말 저녁 같은 어두운 인생 속에서 하나님의 그 빛이 나타나고 보였음에 대한 그 감사. 참고 기다렸으니, 기다리니까 하나님께서 때가 되니까 이루으셨다는 그 감사의 기도. 고난 가운데 정말 어렵겠죠. 제가 태국에 대해서 5월 달에 다녀왔기 때문에 알까요, 모를까요? 작년부터 태국 교회에 대해서 나름대로 기도하고 관여했기 때문에 알까요, 모를까요? 아는 점이 있었습니다. 8월 초에 선교를 지원하고 나니까요, 몰랐던 것이 더 막 나오는 거예요. 예? 보지 못했고 보이지 않았던 것이 더 나타나요. 좋은 게 나타났을까요? 아닙니다. 암담했어요. 어둠밖에 없었습니다. 사방에 장애물이 막혀 있었어요.
그리스도인은 주님이 있기에 무릎을 꿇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 무릎이 꿇어지더라고요. 하늘이 열려 있더라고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께서 빛을 보여주셔요. 하나님의 세미한 소리와 그 작은 불빛이 어둠 가운데서 얼마나 클까요? 우리가 적막하고 어두울 때 작은 소리와 작은 불빛이 엄청 밝죠. 그러죠. 망망대해 어두운 칠흑 같은 어두운 밤에 등대의 작은 불빛이 얼마나 멀리 간 줄 아셔요? 우리의 인생길에 분명한 어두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작은 불빛이 정말 크다는 것, 그 가운데 감사가 돼요. 우리가 좋은 환경 속에서 감사를 찾는 것보다 힘들고 어려운 고난 속에서 감사를 찾는 것, 너무나 그 자체가 감사더라고요. 감사할 것이 너무나 많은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께서는요, 어두움을 통과하면 분명히 빛이 있음을 우리에게 교훈해주고 계십니다.